오늘 찾은 곳은 블루그라운드 코리아 이 호점이 있는 몬트레아 한남입니다. 지금 카페에 들어왔는데요. 메뉴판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가격표가 없는 거예요. 여기 사시는 입주민분들 모두 항상 이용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연애 프로그램 찍기 좋은 장소다라고 했는데 여기 남출 여출 한 명씩 <laughs> 등장하면서 와, 일단 방이 너무 예쁜데요. 이, 여기 또 가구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나 봐요.
네. 어, 식탁, 여기 소파, 티비, 그래서 커튼도 이것도 그 블루그라운드 스탠다드에 포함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타러 다니는 그런 불편, 시간 낭비를 안 하도록 다 세팅해 주는 구조입니다.
음, 네. 아, 사실 정말 비쌉니다. 집처럼 요리도 할 수 있고 편안한 그런 삶을 원하실 때 이곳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깨비입니다. 오늘 찾은 곳은 블루그라운드 코리아 이 호점이 있는 몬트레아 한남입니다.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구경해 볼까요? 네, 이제 로비 들어와 보니까 예쁘게 로비부터 조성이 되어 있고 확실히 하이엔드 오피스텔답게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앞에 걸어가 보니까 카페테리아가 써 있습니다. 오, 네, 지금 카페에 들어왔는데요. 야외 정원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 작은 분수대도 있고 <laughs> 분수가 없네. <laughs> 잠시만요. 네. 정원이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 저기 앉아서 차 한잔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이 이제 실내 공간입니다. 이곳을 보시면은 메뉴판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가격표가 없는 거예요. 여기 사시는 입주민분들 모두 항상 이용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카페를 지나오면은 짐이 마련돼 있는데요. 여기서 어떤 운동할 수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우와, 여기가 이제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네, 트레드밀도 있고 자전거도 있고 덤벨들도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 요가 매트도 깔려 있어서 뭐 맨몸 운동 하시기에도 편할 것 같아요. 집 나와라 뚝딱! 네, 여기에 입주하시면은 누릴 수가 있는 십이 층 옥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들어오자마자 너무 예쁜 유럽 같은 정원이 펼쳐져 있는데요. 저희 피디님이 아까 전에 여기서는 연애 프로그램 찍기 좋은 장소다라고 했는데 여기 남출 여출 한 명씩 <laughs> 등장하면서 굉장히 설레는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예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오, 제가 여기까지 걸어오니까요. 이렇게 뻥 뚫린 남산 뷰가 또 보입니다. 오늘 날씨도 좋아서 남산타워가 아주 선명하게 보이는데요. 한남동이 원조 부촌이잖아요. 아주 고가의 고급 단지들을 이 위에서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용산구 한남동이 한남 뉴타운이라고 하는 그런 새로운 주거지가 곧 탄생할 예정이거든요. 재개발이 진행 중인데 이쪽에 보시면 또 재개발을 앞두고 있는 빌라들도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 한 오 년 후에는 또 여기가 완전 천지개벽 수준으로 변신되어 있을 거예요. 지금 저쪽에 보니까 한강 뷰가 또 보이는 것 같아요. 가까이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지금 한강이 이렇게 길게 보이는 한강뷰이고요. 저 앞에 보이는 곳들은 여의도인 것 같아요. 그 여의도 빌딩들이 보이고 여기 올라오셔서 이런 view 누리시는 것도 저는 외국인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장점일 것 같아요. 네, 이런 공용 공간 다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제 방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 몬트레아 한남에서 블루그라운드 코리아가 운영하는 방을 보러 갈 건데요. 그 전에 저희 방을 소개해 주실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블루그라운드 코리아 대표 정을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방 지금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
아, 네.
<laughs> 잘 구경시켜 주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보는 방은 어떤 방인가요?
오늘 보실 방은 거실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일 점 오 룸이라고 하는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와, 일단 방이 너무 예쁜데요. 이 방의 구조가 어떻게 되나요?
네. 네, 들어오시면 왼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 바로 화장실, 그 다음에 또 왼쪽에 바로 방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제 거실 키친 공간이 있는 구조입니다.
아, 네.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신발장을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이 신발장 자체가 통 거울로 되어 있어서 이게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네. 네.
안에 열어보니 네, 공간, 수납 공간이 아주 충분합니다. 어디부터 볼까요?
네, 먼저 주방부터 보시죠.
아, 네.
겉에서 볼 때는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 가지고 아주 벽처럼 보이는데 여기가 바로 빌트인 있는 냉장고 공간입니다.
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여기 몬트레 같은 경우는 김치 냉장고도 같이 있어서 냉장고 또 냉동고 공간이 굉장히 넓게 사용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냉장고 옆에는 또 수납 공간인가요?
네, 예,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있습니다.
또 예쁜 워시타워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 보면 청소기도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세제를 올려놓을 수 있는 수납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까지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되게 공간을 알차게 꾸려놓은 것 같고요. 여기 다리미질 할 수 있는 짠! 오랜만에 보는 이 큰 다리미대가 있습니다.
이 주방 공간에 다 생활에 필요한 모든 물품들이 다 있습니다. 뭐 후라이팬부터
아, 치즈를 가는 지금 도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정말 몸만 와서 요리까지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또 인덕션이
인덕션이 있고, 몬트레아 한남 자체가 하이엔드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인덕션과 전기 오븐 같은 게 다 세팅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문은 닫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해가지고 닫을 수 있거든요.
우와!
그래서 평소에는 주방이 조금 그 불편하다, 미관이 그렇다 그러면 이렇게 닫아서 쓸 수도 있습니다.
아! 네. 헉, 우와. 거의 지금 로봇 변신하는 것처럼 저희가 이걸 봤는데요.
네.
지금 피디님들도 눈이 아주 동그래졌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보니까 여기는 주방이 없는 호텔 같구나라는 생각도 드는데, 요리를 많이 안 하시는 분은 또 이렇게 변경을 해서 사용하면 되겠네요.
네.
이것도 또 인테리어의 한 요소네요.
아, 인테리어 요소기도 하고 이게 수납 공간이기도 합니다.
아, 와, 조명이 켜지네요. 아, 이것도 다 제공이 되는 거죠?
네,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기본 품목으로 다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네네. 여기 또 가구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나 봐요. 식탁으로.
어, 식탁, 여기 소파, 티비, 그래서 커튼도 이것도 그 블루그라운드 스탠다드에 포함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진짜 누군가가 막 살다가 나간 것처럼 어떻게 보면은 사람 냄새가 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사람 냄새 나고 집 같은 편안함.
이 방이 일 점 오 룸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그래서 여기가 분리할 수 있는 문이 있군요.
그렇습니다.
잘 때는 확실히 이걸 닫아놓는 게 더 숙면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bedroom 침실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침실 공간이 어느 나라 어느 장소에 가더라도 내 집에서 취침할 수 있는 것처럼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벽에 저런 액자들을 다 세팅을 해서 딱 정해져 있는 스탠다드가 있습니다.
네, 그야말로 시그니처네요. 아, 네.
시그니처입니다.
세계 곳곳에 블루그라운드가 있는데 낯선 도시에 가도 집만큼은 익숙한 곳에서 쉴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여기는 어디죠?
아, 이쪽은 화장실 세면장들이 있는 공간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네. 아, 여기가 화장실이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 네.
일단 이쪽은 샤워만 할 수 있는 샤워부스 공간이고요.
아,
이제 화장실 공간이고, 이쪽 공간은 그 세면 공간이 따로 별도로 분리가 돼 있어서 여기서 바로 세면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네. 네.
위생적이기도 하고 물도 안 튀는 거고요.
물도 안 튀는 거고, 네. 청소하기에도 용이하네요.
청소하기 용이하고.
그러니까 여기 조명이 켤 수 있나 봐요.
네,
와, 이것도 정말 호텔식입니다. 아, 여기가 드레스룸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뭐죠?
스타일러라고, 스타일러는 전 세계 지금 우리나라만 빌트인으로 세팅되어 있는 거지, 한국에는 요즘 하이엔드 오피스텔은 스타일러를 빌트인으로 아예 설치하는 게 많아가지고.
와. 그러면은 외국인들이 와서 쓰시면 진짜 신기하다고 생각하시겠네요.
네,
네, 한국에 또 이게 새로운 문화고 트렌드니까.
맞습니다.
네.
네.
여기에 이렇게 수납장이 있는데, 와. <laughs> 다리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정말 호텔 같은 서비스죠. 옷걸이 놓는 공간도 다양하게 있고, 이런 디테일들이 또 이 방의 분위기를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조명이 천장에 달려있죠. 어, 여기 수건이 있는데 이것도 제공이 되는 건가요?
네. 유상 제공입니다. 공짜는 아니고 다 돈을 내고 이제 사용하는 거고요.
아,
사러 다니는 그런 불편, 시간 낭비를 안 하도록 다 세팅해 주는 구조입니다.
음, 네. 아, 어, 이렇게 드레스룸에서 나오면 다시 이 주방과 거실 공간이 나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건물 다 둘러봤는데요. 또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어서 대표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임대료가 얼마인지도 궁금하고요.
그 임대료가 저희는 계속 계약 기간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몬트레 한남 같은 경우에 사백오십에서 오백오십 그 사이에서 아마 한 달 그 월세가 책정되지 않을까.
네. 그 시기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는 게 호텔과도 비슷한 방식이네요. 또 계약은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
네.
예, 블루그라운드를 예약하기 위해서는 어, 블루그라운드 검색해서 들어가서 예약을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블루그라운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예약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화면을 보면 예약 가능한 집들이 쭉 나옵니다. 몬트레아 한남 같은 경우 예약을 여기서 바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보증금 있나요?
보증금은 보통 한 달 어, 임대료 수준이 저희 보증금으로 책정이 됩니다.
그럼 관리비는 어떻게 되나요?
전기 수도 관리비 같은 경우는 보통 사후에 사용량에 따라서 부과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평균 관리비를 미리 산정하고 예약할 때에 또 임대료 낼 때 선불로 저희가 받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주로 어떤 분들이 이곳을 좀 찾게 될지가 궁금합니다.
네, 한국에서 한두 달 살 때 주거 쪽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주로 이용하게 됩니다.
네. 호텔은 요리도 할 수 없고 좀 불편한 점이 있으니 조금 더 집 같은 공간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적합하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주차가 가능한가요?
네, 주차 가능합니다. 몬트레아 한남은 대지가 넓기 때문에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 굉장히 큰 강점을 가지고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네, 이렇게 몬트레아 한남 둘러봤는데요. 주변 어떤지 임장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여기서 출구로 나와서요. 오른쪽으로 가면 경의중앙선 한남역이 나오고요. 왼쪽으로 가면 육 호선 한강진역이 나옵니다. 오늘은 한강진역으로 걸어가 볼게요. 저희가 한강진역으로 가는 이유가 아무래도 경의중앙선보다는 이용률이 높은 육 호선이기 때문인데요. 이쪽 가는 길이 또 곳곳에 볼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길만 건너시면요, 맛집 천국입니다. 저기 유명한 파인다이닝 레스토랑들도 많고요. 또 안성재 셰프가 찜했다는, 아주 극찬했다는 한우 네모집이라는 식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 골목에도 맛집들이 모여 있습니다. 예쁜 카페도 많고 베트남 음식집이 특히 맛있다고 제가 친구한테 들었습니다. 아까 옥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고급 고가 주거 단지가 형성되어 있잖아요. 저쪽으로 보시면 한남더힐이 있고요. 이 앞쪽에는 나인원 한남이 있습니다. 제가 조금만 걸어 나오니까요. 여기 버스 정류장이 마련이 돼 있습니다. 여기가 또 순천향 대학병원 정류소인데 대학병원이 근처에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급하게 병원을 찾으시기에도 편리한 입지입니다. 지금 이 동네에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데요. 나인원 한남에 입점해 있는 고메이 사구사가 엄청 핫플이거든요. 여기 지금 우리나라 지금 청년들 다 와 있는 것처럼 <laughs> 붐비고 있습니다. 이 안에 맛집과 또 유명한 카페도 있고 편집숍들이 있어서 저기 사시는 분들 금방 와서 쇼핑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 나인원 한남 뒤쪽에 있는 골목도 맛집이 굉장히 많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여기서부터는 골목으로 들어가 볼게요. 또 여기가 공실이 많아 보이지만 안으로 쭉 들어가면은 또 핫플 유명한 카페들이 많습니다. 네, 한남동 분위기가 막 그렇게 막 시끌벅적하거나 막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이렇게 되게 아기자기한 가게들이 많거든요. 네, 이런 것들을 좀 즐길 수 있는 게 좀 특색인 것 같아요.
오, 어, 그러네요.
오르막이 좀 있네요.
근데 또 외국분들이 여기 찾으시면은 이런 오르막도 뭔가 한국의 정서 같은 느낌? 그런 게 느껴서 재밌게 또 여기를 걸으실 것 같고요. <laughs> 근데 이런 골목이 상권이 발달한 것 자체가 어쨌든 젊은 층들이 찾는 골목이기 때문에 뭐 요 정도 체력쯤이면 <laughs> 요 정도 체력이면 놀러 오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평지가 보입니다. 아이고, 숨이 차네요. 그리고 역으로 가는 길에 경찰서가 보이는데 치안도 안전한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네. 지금 한강진역 삼 번 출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또 이쪽에 바로 옆에는 블루스퀘어도 보이네요. 여기가 공연장이라서 뮤지컬 같은 공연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몬트레아 한남에서 여기까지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지금 걸렸는데요. 중간에 맛집도 많지만 또 오르막길도 있어서 조금 숨이 찼습니다. <laughs> 이 육 호선 한강진역 육 호선이 연신내까지 또 고려대까지 연결되어 있는 호선이라서 활용도가 꽤 높습니다. 여기를 또 버스로는 두 정거장이면 올 수 있으니까 네, 대중교통 잘 갖춰진 입지라는 게 확인됐습니다. 네, 오늘 블루그라운드 코리아 이 호점이 있는 몬트레아 한남 둘러봤습니다. 비슷한 퀄리티의 호텔에 머물 경우보다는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가격으로 이곳에 머물 수가 있고요. 사실 정말 비쌉니다. 아, 일반적인 거주 상황보다는 장기 출장을 오셨다든지 아니면 디지털 노마드, 또 한 달 살기 여행객들, 이런 분들이 집처럼 요리도 할 수 있고 편안한 그런 삶을 원하실 때 이곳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깨빌기 함께 보시죠.